안 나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주세요. 오, 나는 풀려라. 이 세상 떠들썩하게 불러라. 님이 춤출 수 있네. 그 세상에서 제일 예쁜 님이 오셨습니다. 미신 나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요? 상을 타고 신나게 춤추고 천지가 떠들썩하게 명이 깨지는 소리도 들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공을 불러라. 상속하게 하여라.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고운님이 신이 났네요. 세상이 떠들썩하니 내 마음도 가벼워지고 춤추고 천지가 떠들썩하게 어깨춤을 추며 음악을 구하여 세상이 떠들썩하게 하여라. 춤출 수 있게 음악을 불러라. 공을 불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사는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날씨가 좋죠? 여기 계신 분들 중 가끔 저와 조깅하거나 산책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즐겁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창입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날씨 좋죠? 어디 어디서 오셨나요? 올여름 더웠지만 오늘은 시원한 가을 저녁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끝까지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노래를 부를까요? 남자는 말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상처 많은 당신, 착한 사람아. 같이 노래 불러볼까요? 하나뿐인 닌 나의 여자여. 온 얼굴에 미소 지을 때 나라 사랑 믿고 같이 살아요. 착한 사람아, 고맙고 감사해요. 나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이 떠들썩하게. 음악을 울려라 님을 맞이해. 여성분들 준비됐나요? 자, 하나 둘 셋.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남성분들 준비됐나요? 다시 준비되셨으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이 떠들썩하게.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 같이 즐겁게 노래 불러봅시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연수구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인천에 계신 여러분 고맙습니다.